낭낭님들 안녕하세요. 지난주 피드백에 그 너무 저기 어둡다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조금 불을 켰더니 여기 이렇게 비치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성경 텍스트가 안 가려지기를 좀 바라고요. 예, 혼자 하려니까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예, 좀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정말 바라기는 우리 낭낭님들도 성경책 딱 이렇게 피고 저도 좀 우아하게 조용히 앉아서 서로 성경책 피고 약간 소곤소곤 하듯이 뭐 그렇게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요. 그래도 일단은 텍스트 이씨 한번 조금 진행을 좀 해볼게요. 뭐 이렇게 저렇게 해볼게요. 예, 그 지난 시간에 성령이 어, 어떤 특정한 어, 뭐 그 뭐라 그럴까요? 어떤 이렇게 유형화되어 있는 어떤 특정한 한계를 가지고 있는 어, 이렇게 쉐입이 있어서 여기 왔다가 막 저기 왔다가 막 이런 식으로 옮겨 다니는 영이라기보다는 어, 하나님의 루아흐, 어, 호흡으로서 이 하나님의 피조 세계, 이 온 천하에 가득한 네, 그런 영으로 어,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렸었고요. 그리고 이제 오순절 다락방에 그 영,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임하게 된 데에는 어, 이미, 이미 있는 성령이지만 어, 그 안에서 놀라움과 두려움과 슬픔과 막 그 당황스러움과 간절함과 이런 것들이 모두가 다 응집되어 있던 백이십 명의 간절, 그 기도의 공간 속에서 어, 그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보낸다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만 그, 그렇게 성령을 받아야지만 그들이 비로소 어, 동력을 얻어서 어, 예수님의 제자로서 정말 가르쳐 지키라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을 가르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보낸다라고 하신 거지, 성령님이 예수님 이전에 활동하지 않으셨던 건 아니었죠. 예, 뭐 제가 읽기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 시간 제일 마지막 부분에 어, 그 창세기 일 장에서 창조 이전부터 수면 위를 운행했던 하나님의 루아흐 이야기를 어, 전달해 드렸습니다. 오늘은요, 어, 이제 되게 유명한 베드로의 설교를 다음 시간으로 좀 미루고요. 그 앞하고 그 이제 베드로의 설교가 항상 이제 알짜배기 본문으로 묵상이 되었었다면, 그 전하고 이제 설교 듣고 난 후에, 즉 말하자면 그 성령을 받아서 막 방언을 하는 제자들, 사도들을 만났던 사람들, 그 사람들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사도행전 이 장 이제 오 절에서 육 절, 제가 조금 일찍 글씨를 좀 키웠습니다. 어, 해보다 보니까 좀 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다 싶어서요.
노트북이나 컴퓨터로 보면 <laughs> 사실 이 생얼로 좀 죄송하지만 어떤 분들은 막 그 에이치디 큰 화면 있잖아요. 그걸로 보시는 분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글씨가 보일 것 같기는 합니다. 예, 저는 좀 안습이지만. 예, 근데 이제 휴대폰으로 한번 봤더니 글씨가 정말 작더라고요. 그래서 예, 조금 한번 키워보고 조금 이렇게 장수를 넘기더라도 키워봤습니다. 자, 그때에 이제 어느 때인지는 다 아시죠? 예, 막 이 백이십 명에게 각각 정말 모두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불같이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그 성령님이 임하셨고 정말 다양한 언어로 이 사람들이 이제 막 그 말을 할 수 있게 되고 그 말들로 인하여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려고 막 사람들이 뛰어나갔던 바로 그때를 얘기하는 거죠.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근데 왜냐면 오순절이고요. 오순절은 유대의 그쵸 절기 여러 가지 그 지, 지켜야 하는 절기들 중에 되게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이고, 경건한 유대인들은 말 그대로 그들이 디아스포라 흩어져 지내지만 자기들의 민족적 정체성이나 어떤 신앙적인 경건함, 그죠? 신실함 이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전기, 절기 때마다 그 먼 길을 어, 이제 순례하러 와서 어, 자기들의 센터인 바로 예루살렘에 이제 머물고 이제 모, 모이는 상황인 거죠. 그때 이 소리가 나매, 즉 이 소리는 이제 막 요 바로 직전, 즉 사 절, 이 장 사 절 이야기인데요. 막 많이들 뛰어나가서 <laughs> 제가 이걸 안 켜놔가지고 지금 우리 낭나님들한테 얘기하면서 살랑살랑 <laughs> 피고 있었어요. 이실직고 하느라고요. 이 장 사 절에 보면은 어, 다 성령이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지금 그 상황인 거예요. 모두가 다 나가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막 말하기 시작했던 바로 그 소리. 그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서, 그치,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다 모여드는 거죠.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일이지? 하고 이제 웅성웅성웅성 놀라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걸로 뭘, 무슨 묵상을 하려고 하는지 <laughs> 한번 보시겠습니다. 중요한 건요, 이제 여기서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신기할 일이죠. 그쵸? 신기하게. 신기한 포인트가 아니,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이게 뭐, 그, 보면 아나 보죠? <laughs> 뭐 행색을, 왜냐하면 이미 다 자기네 나라 방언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인 건 어떻게 알았을까? 예루살렘 본토박이, 즉 서울 토박이처럼 어, 도시 사람 아니고 갈릴리에서 온 사람들인 건 어떻게 알았나 모르겠어요. 뭐 행색이 좀 달랐을까요? 예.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즉 여기 이제 신기한 부분이 무슨 포인트인가 하면요. 되게 음, 막 많이 배우고 또 뭐 유식하고 그 다음에 막 교역 무역도 하, 하던 그런 상인 그룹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제 그 엘리트 제사장 그룹도 아니고, 예, 아무 자기들의 언어를 알기에 되게 가장 멀, 멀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들이 막 방언을 자기네 나라, 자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자기네 나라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되게 놀랄 일이고요. 신기할 일이에요. 그쵸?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하고 놀라고 있는 중인데요. 여기까지 하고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다 놀라, 뭐 당황할 일은 사실 없겠지만 왜 당황했는지 모르겠지만 놀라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여기 이제 다가 있고요. <laughs> 여기 어떤이 있는데요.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였더라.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놀라고 당황할 수 있는 이유가요. 제가 여기다 다 쓰지는 않았는데요. 여기 왔던 사람들이 얼마나 다양한 곳에서 온 사람들인가 하면 사도행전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면요. 바대인, 메대인, 엘람인, 메소포타미아인, 유다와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이집트, 구레네, 리비아 이런 곳에서 온 사람들이 지금 다 있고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고 그다 그 이 이방 언어들이 훨씬 더 익숙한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그 사람들만 온 게 아니에요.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저 여기가 좀 포인트가 있는 건데요. 여기 이제 다에 포당하는, 포, 이제 포함되는 사람들이죠. 디아스포라 유대인. 뭐 최소 이 세대 이상이겠죠. 그쵸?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로마에 거주하는 유대인은 이제, 이제 유대인은 이제 뭐 어차피 똑같은 포함되는 유대인이니까 유대인 말고 여기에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 유대 개종인, <laughs> 개종자 이렇게 써야 될까요? 저 이 부분이 굉장히 독특한 부분인데요. 쉽지 않잖아요. 이게 어, 유대교만큼 굉장히 민족적 특색이 강한 종교도 또 드문데, 근데 로마의 그 제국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유대인들의 그 어떤 경건한 모습들, 그리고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어, 본인들도 바로 그 유대교로 개종했던 사람들이 쉽지 않아요. 그쵸? 어른이 돼가지고 심지어 이 개종하려면 유대법에는 남자들 같은 경우는 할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그런 일까지 다, 예, 감수하면서까지 개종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이 사람들도 유대 절기를 위하여 지금 와 있는 상황인 거죠. 예, 뭐 그다음에 그레데인, 아라비아인, 뭐 지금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다양한 뭐, 뭐 한 삼 개 국어, 사 개 국어 정도가 아닌 거예요. 근데 이, 이 모든 사람들이 다 놀라서 지금 당황한 거죠. 그쵸? 아까 놀람의 포인트는 말씀드렸듯이 갈릴리 사람, 어, 도대체 자기네 나라 말을 할 가능성이 제일 낮은, 그 가능성으로 제일 먼 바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말을 하지? 이제 하고 이 놀라는 부분이 있었다는 건데, 이 부분은 이제 일종의 그 팩트죠. 그러니까 제 말은 뭐 가능할 일이 아니긴 하지만 그들이 들리는 언어가 명확하게 자국의 언어들이니까 그래서 어, 너무 당황하고 놀라는 건데, 어떤 이들, <laughs> 제가 오늘 포인트는 두, 사, 두 종류의 사람들을 얘기하려고 그래요. 지금 다 합쳐서 경건한 유대인, 경건한 유대인하고요. 여기요. 그 다음에 어떤 이들. 요, 요, 여기가 저한테 오늘은 꽂혔거든요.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들이 이르되 그들이 세술에 취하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세술에 취했다는 거는 어, 뭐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뭐 세술은 세부대 이런 긍정적인 의미가 아닌 거죠. 어, 그, 그야말로 나중에 이제 베드로가 요 다음 구절에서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만, 아우, 지금 오전 아홉 시다. <laughs> 아무리 우리가 밤새 만약에 술을 마셨더라도 오, 오전 아홉 시면 다 깰 시간이죠. 새벽 서너 시면 몰라도, 그쵸? 그래서 우리 지금 술 취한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맥락으로 볼 때 이 세술에 취했다는 게 우리는 막 우리가 우리는 막 아, 세술에 취했다는 건 성령이야 뭐 이렇게 우리는 조금 더 멀리 해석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조롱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그 긍정적인 의미를 담아서 조롱한 게 아니죠. 저는 이 지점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뒤에 이제 베드로의 유명한 설교가 나오고 그다음에 그 설교로 삼천 명이 크리스찬이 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지점에 있어서 저는 똑같은 내용을 들었는데 내용을 듣기 전에, 그러니까 보고 듣고 판단하는 자세의 두 종류라고 해야 될까요? 그 지점에 대한 부분을 전 좀 묵상을 오늘은 좀 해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요즘 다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나라가 벌써 한 뭐 글쎄요, 아주 짧게는 오, 육 년 사이에 아주 그 긴박하게 인텐시브하게, 그리고 사실은 뭐 조짐으로 치면 뭐 그 이전부터 계속 그랬습니다만, 어, 어떤 사건들이 벌어졌을 때요, 그 사건을 있는 그대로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적은 것 같아요. 오히려 어, 그러니까 어떤 프레임 안에서 프레임 안에서 그 문제를 바라보다 보니까 그 있는 그대로를, 물론 이제 이게 뭐 철학적으로 가게 되면요, 있는 그대로 뭐 물 자체 이거를 볼 수 있느냐 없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이거 좀 더 따, 따 다른 이야기입니다만, 그래도 저희가 될 수 있는 대로 편견을 어, 괄호치고 어, 그냥 현상을 바라보는 훈련은 계속 할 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고 이미 렌즈를 끼는 거죠. 이미 딱 그, 어, 그 프레임 안에서 보고 이게 우리한테 유리한 이야기냐 아니면 저쪽한테 유리한 이야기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벌써 이렇게 굴절을 시켜가지고 받아들이는 이제 이런 일들이 지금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맥락에서 읽으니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 경건한 유대인들은요, 말 그대로 유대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 기독교인 아직은 그렇게 불리고 있지 않지만 뭔가 새로운 해석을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호의적일 이유도 없고요. 그렇다고 또 미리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도 아니에요. 다만 이들의 어떤 포인트는 뭔가 하면 이들의 경건성에 있는 건데, 이들은 종교적인 추구에 있어서, 그러니까 어, 이게 만약에 완고한 율법주의자라고 표현이 안 돼 있어요. 그게 아니라 경건한 유대인인 거예요. 마음이 가난한 자가 어, 정말 받을 수 있는 그 하나님 나라의 어떤 통치 질서에 대한 그 간절함이 있고요. 어, 그리고 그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꿈꿔왔던 대안적인 세계에 대한 어, 갈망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그런 세상을 그 소위 살아가기 위해서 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가능한 한 잘 지키려고 노력하는 이런 경건한 유대인들인 거죠. 이들의 모습이 얼마나 보기 아름다웠으면 심지어 예, 그 다른 나라의 사람들 중에서도 개종을 하는 사람들이 나오겠어요. 이 경우에는 무슨 뭐 이렇게 이슬람이 어, 예전에 이렇게 제국적으로 침략해 들어가서 뭐 한 손에는 칼, 한 손에는 꾸란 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만 개종을 하든지 뭐 순교를 하든지 이런 식으로 강압적으로 한 상황이 아닌 거잖아요. 삶을 보면서 사람들이 개종을 하는 거죠. 이랬던 사람들이라면 저는 이 경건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삶의 자세는 말 그대로 굉장히 이렇게 맑은 물 혹은 깨끗한 거울처럼 어, 이런 새로운 현상들에 대해서도 편견 없이 가능한 한 당연히 놀라, 그, 뭐, 이게, 어, 편견 없고 깨끗하다는 이야기가 뭐 매사에 이렇게 뭐 이렇게 아무런 감, 감, 그 감정 변화 없이 바라본다는 뜻은 결코 아니죠. 예, 놀랄 일은 놀라는 거고 기쁠 일은 기쁜 건데 그 있는 그대로를 그냥, 어, 굉장히 정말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데 제일 저는 가까웠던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단순, 굉장히 단순한 질문을 하는 거죠. 어, 왜 이게 무슨 소동이지? 그쵸? 헉, 저 사람들 갈릴리 사람인데 배운 사람들이 아닌데 어떻게 가, 우리나, 우리 말들을 저렇게나 잘하고 있지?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그냥 단순히 있는 현상에 대한 놀람과 관심? 전 이것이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 준비가, 이 준비가 이 뒤에 베드로의 이야기들을 받아들이는데 훨씬 어, 음, 민감함 혹은 내지는 왜곡하지 않음 이런 어떤 준비 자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반면에 여기 지금 이 어떤 이들은 조롱했다는 이 어떤 이들은 뒤에는 요 사람들은 예, 그 베드로의 말을 안 들었어 뭐 이런 뭐 명시적 구절은 없습니다만 이들은 아이고 야 술, 야, 그 밤새 술 먹더니 또 나 그 새벽녘에도 또 술, 술 먹었나 보다, 술 또 먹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 그냥 빠르게 해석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요 차이를 제가 설명을 <laughs> 드리고 있는 중인데 이해 저기 조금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해석보다는 그 상황에 놀란 사람들이 있는 거고요. 뒷사람들은 자기들 기준에서 이미 해석을 한 사람들인 거죠. 아유, 취했구나. <laughs> 이런 식으로. 이 두 사람, 이 두 부류가 굉장히 달랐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요 예수 저기 베드로의 설교를 살짝 띄고 그 다음을 얘기하려고 그러는 건데요. 뭔가 하면 이제, 이제 다음 주에 아마 이제 설교 내용을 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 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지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그들은요, 경건한 유대인들이라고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뭐 제가 너무 많이 가는 해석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어떤 이들이라고 했던 사람들 중에도 듣다 보니까 마음에 찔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제가 오늘 이렇게 묵상을 하다가 딱 느꼈던 것은 그들은 그럴 가능성이 매우 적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이유는, 왜냐하면 이미 그들은 그 사건에 대해서 자기 해석을 하면서 조롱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성경이 구약부터 쭉 오면서 가장 경계하는 이야기가 어, 마음을, 그 hardness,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서 어, 새로운 이야기들이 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내 답, 내 이야기를 가지고 계속해서 자기 해석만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경고하잖아요. 근데 그 어떤 이들, 그 조롱했던 어떤 이들은 어, 그 이미 새술 먹었구나. 술 마시고 밤새 놀고 또 술 마셨구나. 낮까지, 그래서 아침까지 저렇게 취했구나. 라고 그렇게 조롱하는 바로 그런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면 베드로의 이야기가 제대로 들렸을까? 제대로 이 마음의 찔림, 듣고, 제대로 듣고 마음에 찔릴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 부분에서 좀 부정적이에요. 만약에 사실은 원래 거기 실제에는 그래도 그 베드로의 설교가 워낙 강력해서 그 조롱하던 사람들조차도 듣고 마음에 찔렸어. 만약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그건 뭐 증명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면 제가 뭐 그걸 부인할 필요는 없겠죠. 다만 이 묵상에 있어서 저희들의 삶에 오늘날의 자세에 있어서 뭐 토라가 오늘날 우리에게 걸어오게 하라라는 그 부분에 있어서 토라를 저희 광범위하게 해서 성경 말씀으로 저희가 이제 받아들이고 있잖아요. 이 이야기를 우리 마음으로 가지고 들어올 때 어쩌면 우리는 우리가 처음 보는 것, 어, 우리의 전통 안에서 일어나지 않았던 것, 어, 어, 저게 뭐지? 싶은 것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를 호기심을 가지고 관찰을 하는 게 아니라 먼저 해석하고 심지어 조롱하고 내 답으로 재단하는 건 아닌지 요런 부분을 좀 생각하고 싶어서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가져왔고 이제 읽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제가 초대교회가 처음엔 미약했지만 여러 가지 팩터, 요소들로 인하여 점점 이렇게 성장하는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첫 번째 요소가 성령을 받은 사도들이었다면 제가 보는 두 번째 요소는 이 경건한 유대인으로 어, 대표되는 들을 마음이 있는 그 마음밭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라는 게 전 두 번째 요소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저는 이 부분이 듣고 마음에 찔리고 우리가 해야 할 바를 묻는 바로 이 부분을 이렇게 순수하게 그리고 순순하게 진행할 수 있었던 사람들은 바로 그 경건한 유대인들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어, 저는 좀 하게 돼요. 아마 하나쯤 더 있을 거라고 제가 생, 아, 두 개 더 있네요. 예. 그래서 그럼 어, 어떻게 할까 했을 때 베드로가 대답을 주는 것이요. 어, 너희 이렇게 하면 돼. 회개해. 돌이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방향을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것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는 제가 유튜브에 따로 띄어서 설명을 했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죄사함을 얻어. 이 예수님의 이름을 세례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면 왜 죄사함을 얻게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제가 엄청 길게 거의 사십 분 되게 예, 설명을 제 종합시험 문제였다고 막 이러면서 예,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그러고 나면 너희는 성령의 선물을 받을 건데 어, 이 성령의 선물을 받고 어떤 약속을 안에서 살아가게 되냐 하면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바로 그 약속을 받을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그 약속이 뭐지? 음, 그 약속이 뭘까요? 저는 그 약속에 대해서 먼데 사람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어, 지난주랑 똑같이 이어서 이거, 이거 제가 가끔 이렇게 <laughs> 예, 여기 이 지난주에도 제가 하다가 끝에 가가지고 창세기 얘기해 버렸죠. 바로 그 먼데 사람들, 너희, 너희와 너희 자손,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먼데 사람들까지를 포함하는 바로 그 이야기를 저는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이 처음 받았던 바로 그 약속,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 있잖아요. 저는 그 약속이 연결된다라고 저는 읽어요. 아브라함에게 무슨 약속을 하셨죠?
너는 정말 어, 원래 람은 높은, 그러니까 큰 아버지, 그죠? 큰 아버지, 높은 아버지. 그러니까 부족장을 의미하는 다, 의미라고, 부족장을 의미하는 뜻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높은 아버지. 근데 이 경우, 이 경우에는 많은 무리의, 그쵸? 많은 무리의 아버지. 이름이 바뀌잖아요. 근데 이 이름이 바뀌는 것은 굉장히 어, 유의미한, 어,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서 굉장히 유의미한 사건인 거죠. 왜냐하면 이제 혈연의 아버지, 어떤 한 부족의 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불러 모으실 축복 공동체라고 해도 될까요? 왜냐하면 그 이, 이, 이 공동체는 축복 공동체가 맞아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아, 이제부터 너를 통하여서 내가 복의 통로를 삼을 텐데 너를 저주하는 사람들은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사람들은 내가 복을 내릴 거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초반부에 하도 제가 설교명을 많이 드려가지고 아마 익숙하실 것 같아요. 이건 결코 아브라함 혈족을 향한 축복의 내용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부분을 오해했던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배타적인 선민사상 안에서 어, 자신들의 종교심을 잘못 활용하고 있고 지금까지도 그러고 있는 게 안타깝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세례자 요한도 예수님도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겠다고, 그러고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 때문에 너희들이 구원받을 것 같으냐? 어림없다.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하심으로써 바로 이 하나님의 자녀 혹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사람들의 자격 조건은 이스라엘 혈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초청해 주시는, 이 하나님이 초청하신다는 얘기를 저는 이제 깔뱅적인 그런 어떤 이중예정설로 접근하기보다는 아까 경건한 유대인들처럼요, 이 마음밭이 준비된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 놀라고 듣고 마음의 찔림을 얻고 어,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돼? 라고 순수하게 물을 수 있는 사람들, 바로 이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어, 그러니까 모여드는 그런 공동체라는 의미에서 많은 무리라고 볼 수 있는 거고, 하나님께서 초청하시는 사람이라고 저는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기독교는 사실 계속해서 이렇게 확장성을 가지는 종교인데, 이 확장성이 어, 무슨 제국적으로 막 이렇게 어떤 강제로 생겨나는 그런 확장성이 아니고, 그리고 어떤 특정한 교리적으로 그 교리의 내용을 가지고 이제 말하자면 계속해서 음, 뭐 믿을래 말래 이런 식으로 뭐 그건 틀린 믿음이고 이건 옳은 믿음이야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 다음 시간에 아무래도 다뤄야겠네요. 이, 이, 이런 핵심의 내용을 진짜 전해주면서 이걸 정해주면서 초청하는, 그쵸? 그래서 그 초청 가운데에 어, 많은 준비된 사람들이 듣고 마음에 찔리고 어, 묻고 그리고 어, 이 공동체 안에 어떤 삶의 질서로 들어오는, 그래서 그 많은 무리들이 어, 결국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바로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그런 공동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짧게 해보려고 최소한 최대한 노력했는데 시간을 안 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의 두 번째 요소, 즉 그러니까 첫 번째 요소가 <laughs> 자꾸 정리하려고 그러네요. 첫 번째 요소가 성령을 받은 사도들의 어떤 권능의 부분에 있었다면, 권능과 용기에 있었다면, 두 번째 부분은 바로 그 오순절 그 예루살렘에 모였던 경건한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바로 그 신실함과 경건함, 순수함, 바로 그것이 둘이 만나는 역사가 이 초대교회에서 굉장히 폭발적으로 어, 교회가, 그 초대의 교회가 성장하게 되는 그런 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시간에 베드로 설교 한번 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비가 많이 오네요. 예, 건강 조심하시고요. 안전하게 지내세요. 안녕.